전설야담, 천하 박색이 임신한 사연, 마지막 수단, 관용어 어원. 각자 홀로 살아가다 짝을 만나 가정을 이룬 부부가 있었습니다. 미남미녀의 재주도 있어 그럭저럭 살림을 일구었고 어여쁜 딸을 낳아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이는 예쁘고 총명했으나 안타깝게도 천연두에 걸려 그 후유증으로 얼굴이 박박 엇고 뒤이어 입안이 심하게 헐고 터지는 구감을 앓아 입이 삐뚤어졌고 볼에 큰 혹이 생겼습니다. 그로 인해 예뻤던 얼굴이 차마 바라보기 힘들 만큼 흉측해졌기에 부모의 상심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컸습니다. 아이 역시 크게 실망했지만 성격이 밝고 긍정적이어서 좌절하지 않고 스스로 힘을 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부부가 전염병으로 죽는 바람에 아이가 열 살 때 졸지에 고아가 됐습니다. 친척이 없어 의탁할 곳도 없었습니다. 소녀는 집집을 돌아다니며 동냥하는 한편 부모가 남긴 밭을 가꾸어 이윽고 자립했습니다. 머리가 똑똑해 스스로 깨우치는 일이 많았고 부지런해서 조금씩 돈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힘으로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밤이 너무 외롭네. 내 님은 어디 계실까?
처녀는 본인의 의지와 달리 혼인하지 못했습니다. 누구든 같이 살겠다는 남자만 있으면 시집가려 했으나 그런 사람이 없었습니다. 처녀의 얼굴을 본 즉시 모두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거지조차 처녀 얼굴을 보면 도망가기 일쑤였습니다. 그렇게 스물다섯 살이 된 해의 어느 여름날 밤 처녀는 잠을 자던 중 황룡이 품으로 날아 들어오다가 몸속에서 사라지는 꿈을 꾸었습니다.
어머, 이건 태몽이잖아.
잠에서 깬 처녀는 귀한 자식을 낳을 용꿈이라는 생각에 마음이 착잡해졌습니다. 일생에 한 번 꿀까 말까 한 황룡꿈인데 육체 관계를 맺을 배우자가 없었으니까요. 또한 남녀 행사 전에 남에게 꿈 얘기를 하면 헛꿈이 된다니 함부로 말할 수 없고 꿈꾸고 하루가 지나면 허사가 된다니 기회를 마냥 기다릴 수도 없었습니다. 어차피 혼인하기는 힘들이라 판단한 처녀는 귀하게 될 아이를 갖고 싶어 했습니다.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처녀는 오가는 사람이 드문드문 있을 법한 으슥한 산길을 일부러 찾아가서 솔밭 길가에 앉아 사내가 지나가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다 남자가 지나가면 눈짓으로 유혹했습니다. 그렇지만 남자들은 처녀의 얼굴을 보는 즉시 도망쳤습니다.
처녀가 고갯짓으로 솔밭을 가리키는 신호를 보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해가 점점 저물자 마음이 다급해진 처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이제 시간 없으니 마지막 수단으로 그걸 하자.
처녀는 나직하고 넓적한 바위 위로 옮겨 앉은 뒤 아랫도리 속옷을 다 벗고 치마를 걷어서 얼굴을 가리고 자신의 음문을 내놓은 채 누웠습니다. 다른 사람이 보면 술에 몹시 취했거나 미친 여자처럼 여겨졌습니다. 그 직후 지나가던 어떤 사내가 그 모습을 보고 웃더니 지게를 받쳐놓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내는 바위로 다가와서 얼굴을 가린 치마를 떠들어 보려고 했으나 처녀는 치마를 움켜쥐고 얼굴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젊은 여자의 피부가 분명하기에 사내는 히히 웃으며 그 일을 시작했습니다. 사내는 욕망에 굶주렸는지 격렬하게 힘을 썼고 아주 기분 좋게 일을 끝냈습니다. 그리고는 난생 처음 사내를 경험하느라 정신없는 처녀의 치마를 떠들어 기습적으로 얼굴을 보았습니다. 헉! 그 순간 얼굴을 들킨 처녀도 놀랐지만 방금 전에 행복해하며 용을 썼던 사내는 더욱 놀라서 벌떡 일어나 재빨리 지게를 지고 허둥지둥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처녀는 옷을 추스르며 목적 달성한 사실을 기뻐했습니다. 마침 가임일이라서 임신이 됐고 여자는 열 달이 지나 옥동자를 낳았습니다. 아이는 건강하게 잘 자랐고 무술을 좋아해 여러 무예를 익혔습니다. 아이는 자라면서 여러 차례 아버지가 누구인지 물었으나 여인은 차마 이름 모를 남자라고 말하지 못했습니다. 아들은 열여덟 살이 되자 무과 시험을 치르고 싶다면서 과거를 보려면 집안 내력을 모두 적어야 하므로 이번에는 꼭 아버지를 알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여인은 아들의 미래를 위해 아버지를 찾아 주어야겠다고 결심하고 젊은 날 아이를 뵐 때 인연을 맺었던 그 바위 위에 앉아서 지나가는 사내의 동정을 살폈습니다.
그때 제대로 보지 못한 일이 아쉽네.
여러 사내가 지나갔지만 여인은 순간적으로 눈앞에 스쳐간 얼굴을 기억하지 못하는 까닭에 남자가 지나갈 때마다 매번 고개만 갸우뚱했습니다. 며칠을 허탕쳤지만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늦은 오후가 되면 그 바위로 가서 앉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나가던 한 소금 장수가 바위에 앉은 여인 얼굴을 보고 깜짝 놀라더니 이내 혼자 빙그레 웃었습니다.
소금 장수는 짐을 받쳐놓고 바위로 다가와 여인에게 어찌 여기에 와서 앉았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절대로 잊지 못할 얼굴의 여인을 알아보고 말을 걸은 것이었습니다. 여인은 직감적으로 그가 아들의 아버지임을 알아차렸고 어느 해, 어느 달, 어느 날 저녁 때에 이를 아느냐고 물었습니다. 사내는 그게 바로 자신이었다고 대답하며 되물었습니다.
바로 나였소. 그런데 그때 왜 그랬소?
여인은 그 물음에 솔직히 사연을 말했습니다. 그날 자신이 용꿈을 꾸었는데 남자를 만날 수가 없어 그랬고 그날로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으며 아들이 총명할 뿐만 아니라 무예가 출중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단 한 번의 관계로 아들이 생겼다는 말에 소금 장수는 깜짝 놀란 표정을 지으며 뒤늦게 사과했습니다.
한때 불장난으로 생각했는데 그런 사연이 있다니 정말 미안하오. 나는 예전에 장가갔지만 사별하고 자식 없이 혼자 사는 중이라오.
두 사람은 손을 잡고 다시 만난 인연을 서로 위로했습니다. 여인은 남편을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가서 아들에게 아버지께 큰절을 올리라고 했습니다. 홀몸인 소금 장수는 곧 살림을 정리하고 와서 함께 살았습니다. 아들은 그의 무과에 급제하여 관리로서의 인생을 시작했고 소금 장수는 지금의 아내가 임신하고자 그렇게 대담하게 굴었다는 사실에 새삼 감탄하며 그 일을 회상했습니다. 그러자 여인은 그때 시간 관계상 더는 물러설 수 없기에 마지막 수단으로 그런 짓을 했노라며 돌아보면 몹시 부끄럽다고 수줍어했습니다. 이 설화에 연유하여 썩 내키지는 않으나 목적을 위해 마지막으로 시도하는 일을 마지막 수단 혹은 최후 수단으로 말하게 됐다고 합니다. 또한 꼭 이루어져야 할 중요한 일인데 이루어지지 않을 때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말로 마지막 수단을 사용하게 됐습니다. 하다 못해서 하는 일 또는 별 수 없는 일이란 뜻으로 쓰기도 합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만물유래 전설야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